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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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laughs> 어디 가서 이제 노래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시선 닿는 곳마다 흐드러지게 핀 벚꽃이 우리를 반기는 아름다운 봄입니다. 이렇게 좋은 봄날에 집에만 있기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 김해 대청천으로 나왔는데요. 마침 이곳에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와, 저보다 더 부지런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나와서 줄을 서고 계시거든요. 과연 이 줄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곳에서 이루어진 행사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와 새가 지저귀는 소리, 그리고 활짝 피어난 벚꽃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봄을 느낄 수 있는 도심 속 하천, 대청천입니다. 봄날에 대청천에서 열리는 특별한 행사. 가벼운 옷차림을 한 시민들이 향하는 곳을 따라가면 짜자잔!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니, 걷기면 걷기지 슬로우 걷기는 또 뭐냐고요? 그 궁금증 해피 프로젝트 고고싱에서 풀어드리죠. Follow follow me! 지난해 김해시가 국내에서 열네 번째, 세계에서는 이백사십이 번째 국제 슬로시티 인증도시가 되었다는 거 아셨나요? 슬로시티가 또 뭐냐고요? 느림의 미학을 실천하는 행복한 주민공동체 만들기 운동입니다. 김해는 또 특별하게 세계 최초의 도시형 슬로시티의 이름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어때요? 오늘 슬로우 걷기 행사가 그냥 걷기만 하는 행사가 아니란 거. 밑줄 쫙 별표 땡땡 기억하세요. 야, 오늘 걷기 대회에 참가하신 분 중에 가장 환한 미소를 띠고 계시는 분인 것 같은데, 네. 어, 어떻게 어떤 관계이신지 좀 먼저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는 네, 여기는 아들 손자고요.
네.
여기는 딸 손자고요.
어머나.
여기는 아들 손녀.
네. 아, 오늘 손자, 손녀랑 이렇게 걷기 대회 함께 하셨어요.
네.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어요?
당연히 작년 주민이니까 당연히 참여해야 되고요. 작년에는 제가 또 기부도 했고요. 식당, 음, 식권, 네, 네.
어? 네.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 걷기 전이잖아요.
설레입니다.
아, 어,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어떻게 걷겠다.
힘을 다해서 열심히 걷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파이팅 외쳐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이렇게 시민들이 모인 자리에 흥이 빠질 수 없죠. 신나는 음악과 함께 기분도 up, up!
함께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이 부자지간 너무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오늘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어요?
봄날이고 해서 아이들과 좋은 추억 만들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일단은 걷기 전이잖아요.
네, 좋습니다.
기분 어떠세요?
지금 화이팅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힘차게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아들들이랑?
저거 보고 화이팅 한번 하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 하루 대청천을 걸으면서 서로 담소하시고 친목도 다니시고 아름다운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슬로우 걷기 대회를 시작해 볼 텐데요. 시작 전 건강하고 안전하게 걷기 위해 충분히 몸을 풀어줘야겠죠. 이리저리 목도 풀고 팔도 풀고 다리도 풀었다면 준비 끝! 야, 정말 이렇게 일찍부터 나오셔서 방금 뭐 준비 운동도 하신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오늘 참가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네. 아, 친구의 권유로 같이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어떻게 그 친구의 권유가 어, 좋은 권유였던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난번에는 율하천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대청천 걷는다 해서 오고 싶었어요.
네. 평소에도 대청천 많이 걸으세요?
네, 걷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족들이랑 한 번씩 걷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오늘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자녀와 걷고 싶은지.
아, 봄을 느끼고 싶고 오늘 비가 와서 아침에 깨끗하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많이 즐기고 <laughs> 걷고 운동하고 살도 빼고 좋은 시간 갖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회, 우리 시장님 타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허성곤 시장님이 울려준 힘찬 징소리와 함께 드디어 슬로우 걷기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의 손을 꼭 잡고 천천히 걸어봅니다. 서두르지 않고 여유롭게 슬로시티 김해의 매력을 느껴볼까요?
들리고 보이지도 않았어 그때 난.
음, 우리 김해는 아시다시피 뭐 이천 년이라는 고대 가야 역사를 간직한 어, 어떤 그 전통을, 문화를 사랑하는 문화예술인들이 아주 많은 그런 어, 전통의 도시입니다. 국제 슬로시티 운동 역시 전통 문화와 자연을 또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에, 함께 하는 운동입니다. 아, 우리 김해가 거기에 딱 맞는 도시가 되어서 예외적으로 아주 도시형 슬로시티라 해서 우리나라 전주시와 함께 아주 모범적으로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해가 슬로시티의 한 가족으로서 어, 뭔가 아, 어, 우리 시민들에게 각인하고 또 전 세계에 에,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 슬로시티 정신을 이렇게 에, 시정의 각 분야에서 어, 추진할 것이다, 이런 말씀드리고, 오늘은 장유 이동에 에, 동차원에서 이제 장유를 흐르는 대청천을 이렇게 걸으면서 어, 슬로시티 가치를 함께 공유하는 그런 행사고요. 앞으로 우리 시는 이제 에, 뭐 슬로시티뿐만 아니고 슬로푸드라든지 이런 슬로우와 관련되는 뭐 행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앞으로 어, 각종 행사에서 이런 슬로우 운동을 부각시킬 계획입니다. 이를테면 뭐 골목 영화 행사라든지 공동체 행사, 커뮤니티 행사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함께 느끼고 즐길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제 장유에서 어, 처음으로 이런 슬로우 운동의 행사를 걷기 운동으로 했지만 어, 오늘은 정말 그 화창한 봄 날씨에 정말 그 벚꽃이 만개한 이런 대청천을 걸으면서 어, 삶의 이런 그 행복, 요즘 흔히들 얘기하는 워라밸, 힐링 잘 느끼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대청천을 따라 한 줄로 한 줄로 이어지는 시민들의 행렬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흐르는 대청천을 길잡이 삼아 흐드러지게 핀 벚꽃을 친구 삼아 걷는 이 길이야말로 진정한 여유고 힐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부부신 것 같은데 혹시 결혼 몇 년 차신가요?
예, 예, 맞아요.
아, 까마득해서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십 년은 훌쩍 넘으셨죠?
지금요?
예, 거의 이십일 년 됐네요. 예.
아니 잠시만요 여러분, 요 카메라로 요, 요 두 분의 손 좀 잡아주세요.
<laughs>
이야, 결혼한 지 이십일 년이 됐는데도 이렇게 다정하게 손을 잡고 걷기 대회 그 기분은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네.
<laughs> 아 정말요?
어우, 많이 상쾌하고 좋은데요. <laughs> 네.
어떻게 그 연애하던 시절이 약간 떠오르실 것 같은데.
아, 당연하죠. 사실 저희들은 여기 김해 이 대청천을 참 자랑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매일 여기 걷, 걷는 연습을 해요. 손을 잡고 또.
어머, 네.
네, 늘 그렇게 하는데 오늘 이렇게 함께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니까 또 새롭고 상쾌하고 우리 시- 김해 시민이 이렇게 한마음 한뜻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예.
아니 근데 혼자 걷는 것보다 이렇게 손을 잡고 걸으면 어떤 점이 그렇게 좋은가요?
아, <laughs> 일단 행복 호르몬이 막 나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일단 기분이 좋아지고요.
네. 네. 야, 이렇게 사랑하는 아내에게 오늘 걸으면서 한 말씀 해주실까요? 그동안 못했던 말이 있다면.
아, 그동안 못했던 거라면 <laughs> 많이 했긴 했는데 그래도 또 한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랑해요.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나 사랑해요. <laughs>
천천히 대청천을 걷다가 한숨 쉬어갈 수 있도록 마련된 버스킹 공연. 또 이런 축제의 날에 노래가 빠져서는 안 되잖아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흥이 납니다.
근데
아니, 갑자기 이렇게 박수를 치신 이유가 있다면?
아, 좋잖아요.
네.
어, 흥겹고. 아,
<laughs> 아니, 이렇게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우, 하- 이거 대청천 얼마나 좋아요.
네. 네, 네.
네, 좋죠. 이렇게 뭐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또 우리가 호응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예, 걷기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네.
네. 평소에도 많이 걸으세요?
좀 잘 안 걸어요. <laughs>
<laughs> 어디 이참에 조금 걸어보시니까 또 소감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어, 좋죠. 어, 오늘 날씨도 도와주는 것 같고 아, 아침에 사실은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뭐 좋네요.
네.
어, 또 날씨도 도와주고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다른 분들도 좀 많이 걸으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대청천 거들어오세요. 슬로우 걷기.
노래의 온기 품고 사랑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오늘은 여기 걷기만 하는 것이 아닌가 봐요.
예, 이 주민들이 같이 걸으면서 즐겁게 조금이라도 좀 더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버스킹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주민들한테 조금이나마 웃음을 드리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예.
주민분들의 반응은 어떠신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예. 다행히 또 아침에 비가 와서 좀 그랬었는데 또 날까지 이렇게 맑게 해줘서 주민들이 너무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밝은 것 같아요. 저도 뭐 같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좋습니다. 앞쪽에 현수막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이천십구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흑공아 대청천을 부탁해 제가 슬로건을 말씀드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시장님과 다 같이 함께 하천에다가 흑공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잉? 갑자기 시민들이 냇가로 모여서 무엇을 던지기 시작하는데요.
잘할 수 있으시죠?
시민들이 대청천으로 던진 흙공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흑공아 대청천을 부탁해! 흑공을 던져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흙공을 던지면은 대청천 자체의 수질이 굉장히 아름답고 맑지만은도 더욱더 지금 어, 객강에서 내려오는 나름대로의 그 오염된 물을 정화를 시키고 지금 나름대로 그 대청천에 있는 고기들이 어, 물은 굉장히 좋지만은도 그래도 더러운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더 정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동에서 그렇게 추진한 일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맑고 아름다운 대청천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흙공 던지기까지 했는데 어, 오늘 특별히 행사 장소를 대청천으로 정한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우리 장유 이동은 천혜의 자원 대청천이 있는 반면에 우리 시민들 누구나 나와서 아침 저녁으로 산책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누구든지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유 이동에서는 모든 행사를 대청천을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할 수 있고 또 주민들이 굉장히 복지 향상이라든지 우리가 어, 여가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하기에 정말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뭐 우리 회장님도 평소에 대청천을 어떻게 배경으로 좀 많이 걸으시나요?
예, 뭐 열심히 걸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또 참 그게 어렵습니다.
네.
그런데 어제도 행사 준비를 하면서 한 시간 반 정도 같이 운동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어떠셨어요?
어, 정말 오랜만에 하니까 힘은 들었지만은 또 저녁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 대청천 그 왜 좀 많이 오셔서 좀 이렇게 걸으시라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네.
예. 어, 다 어느 지역이나 그 하천이 있지만은 또 특히 우리 장유 이동에는 대청천이 장유사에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객지에 있는 분들도 많이 장유 이동으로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벚꽃이 화사하게 핀 봄날, 대청천을 걸으면서 건강도 생각하고 흙공으로 자연도 지키고 정말 일석이조가 아닐 수 없죠? 음, 아, 좋다. 서울에 청계천이 있다면 우리 장유에는 멋진 대청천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평소에는 운전을 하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걸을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봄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슬로우 걷기 대회를 통해서 멋지고 아름다운 대청천을 걸으니까요. 봄 풍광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건강까지도 챙길 수 있으니까 덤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빨리 빨리 밖으로 나오셔서 이 봄을 느끼면서 한번 걸어보시는 거 어떨까요? 저는 좀 더 걸으면서 이 봄을 느낄게요. 징검다리 조심스럽게 밟으며 대청천을 가로질러 건너보기도 하고요. 일상 속에 쌓였던 스트레스를 흐르는 물 따라 흘려 내려보내기도 합니다.
아, 오랜만에 가족끼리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 이제 또 가족끼리 좋은 추억을 쌓는 것 같고 또 오늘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평소에도 가족들과 함께 많이 걸으세요? 이렇게 대청천?
솔직히 이제 평일에 회사 갖고 하니까 이제 잘 못 걷는데 이렇게 주말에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좋, 좋게 이렇게 걸을 수 있었어요.
아유, 근데 일단 우리 딸 표정에서 아빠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하다라는 게 표정에서 느껴지네요.
예. 네.
네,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앞으로 좀 앞으로도 계속 건강했으면 좋겠고 계속 사랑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앞으로도 많이 걷자 이렇게 한 말씀 해주세요.
앞으로도 많이 걷자.
따뜻한 봄 햇살 아래에서 걷다 보니까요. 또 시원한 게 당기잖아요. 슬로우 걷기에 참가한 우리 시민들을 위해 준비된 아이스크림. 정말 센스 넘치죠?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한 입 하면서 걸으니까 어쩐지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그 슬로시티 어, 확정이 되면서 저희 김해시에서는 어, 오늘 걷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에 대해서 어, 아이스크림을 또 하나, 하나씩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예.
아니, 오늘 엄청난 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아이스크림은 어, 대략 한, 한 이천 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야, 어떻게 그 시민분들 반응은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어, 시민들께서는 한 바퀴를 돌고 나서 어, 따뜻한 양지를 통과하는 순간에 아이스크림을 한 개 딱 들면은 기분이 너무너무 좋다고들 합니다. 예.
대청천을 그냥 걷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무료로 아이스크림까지 나눠주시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아름다운 봄을 보는 재미, 먹는 재미, 거기다가 공연까지 즐기는 재미까지 삼박자가 딱 어우러진 게 이 행사 너무 매력적이다. 저 내년에도 꼭 다시 걸으러 올 거예요.
슬로시티 김해를 위한 시민들의 다짐을 엿볼 수 있는 곳을 만났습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지친 마음을 달래는 느림의 미학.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여유롭게 삶을 즐길 수 있는 것이야말로 행복이 아닐까요?
뭐라고 적었어요?
우리 가족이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적었어요. 재밌었어요!
여기 오시면은요, 새삭빈도 받을 수 있고요. 그 슬로시티에 대한 다짐도 쓰시고요. 봄 선물 받아가세요.
네, 뭐 아침마다 한 한 시간씩 걷고 있습니다.
이야, 아니 근데 오늘도 이렇게 또 슬로우 걷기 대회에 참가를 또 하셨어요. 네.
네.
늘 걷는 대청천이지만 오늘은 또 기분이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아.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장소를 이렇게 걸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걸을 수 있어서 더 좋고, 뭐 벚꽃도 너무 좋고, 어, 미세먼지도 없고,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아,
특히 애기들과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어떻게 앞으로도 이렇게 걷기 많이 하실 건가요? 우리 사랑하는 딸과 함께?
네, 우리 딸들과 그다음 이웃들과 함께 뭐 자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청천을 함께 걸었던 시민 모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은 나야 나.
과연
경품으로 받으셨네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laughs> 오늘 그냥 신랑이랑 이렇게 멋지게 이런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 오늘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으셨어요. 그렇죠?
네네네.
네, 네. 어떻게 걷는 건 마음에 드셨어요?
네, 항상 저희들은 저녁에 이제 애기 아빠랑 매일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아버님은 네, 경품까지 타셨는데 어떠세요?
어, 이거 내가 탄 게 아니고 집사람이 탔는데요.
네네. 이 밥솥은 어떻게 쓰실 예정입니까?
어, 집에 안 그래도 없는데 우리 집에 있는 거는 부모님 갖다 드렸거든.
네. <laughs> 어머나, 효자시네요.
아버지 혼자 계셔가지고. 예, 안 그래도 고맙네요.
이야, 어떻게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슬로우 걷기 대회 매년마다 참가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예, 매일 오지요.
네.
금방도 이야기했듯이 우리 저녁마다 또 걷고 하니까.
저녁마다 매일 걷고 있습니다.
네. 올해 혹시 놓치신 분들에게 내년에도 꼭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거리는 그래 멀진 않지만은 조금이라도 걸으면 좋지요. 몸에 더 좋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걸으러 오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가족들하고 밖에 나와서 기분도 좋고 상품도 타서 더 좋네요. 네.
이 상품은 어떻게 쓰실 의향입니까?
제가 타야죠. 자전거 받았으니까 이제 이거 타면서 이게 대청천도 한번 하면서 봄을 좀 느끼고 싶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끝의 아쉬움을 달래주는 마지막 선물, 바로 과일 도시락. 제철 과일을 알차게 담은 도시락을 통해 마지막까지 건강함을 전달합니다.
네, 이 말씀을 드리고 선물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장유 지역에 이 슬로우 어, 걷기 대회에 오늘 처음 참석했지만은 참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대청천 슬로우 대회 너무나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이것으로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우리 시민들하고 같이 이 좋은 우리 장유의 그 청정 지역으로서의 어떤 그 무계천변 이 산책로를 어, 걷는 이 기분은 누구나 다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사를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퇴장하시기 전에 고맙다는 말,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이 대청천을 갖다가 진짜 멋진 그 청정 지역을 만들어서 우리 장유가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도시로서의 그, 어, 탄생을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위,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퇴장, 탈락, 가위바위보, 퇴장, 탈락, 가위바위보, 통과, 선물 가위바위보, 탈락.
빠른 속도와 경쟁에 지친 시민들에게 느림의 행복을 전하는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화창한 봄날의 낭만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한가득 누리고 따스한 자연과 마음껏 어울렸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대청천 슬로우 걷기 대회 어떠셨나요? 이 슬로우 걷기 대회가 좋은 점은요, 무엇보다 누가 누가 빨리 결승선에 들어오나 경쟁하지 않아도 되고 스스로 바빴던 일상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여유롭게 걸으면서 이 봄날의 정취를 느낄 수 있어서 무엇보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덤은 물론이고요. 여러분들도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봄날을 제대로 만끽하고 싶다면 이곳 대청천으로 나오셔서 슬로우 걷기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들 정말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